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말도 안 했는데 이상하게 끌리는 느낌, 혹은 이유 없이 불편한 감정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감정은 그냥 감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내뿜는 오라의 진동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롭상 람파의 가르침, 오라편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우리의 에너지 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책은 말합니다. 모든 존재는 진동한다. 그리고 그 진동은 색과 소리, 그리고 당신의 감정으로 드러난다. 우리가 느끼는 이끌림, 거부감, 안정감, 모두 오라가 서로 공명하거나 충돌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오라의 색이 어떻게 나의 삶, 관계, 감정에 영향을 주는지 그 신비롭고도 과학적인 세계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제는 존재하는 모든 것이 진동이라는 사실이 명백해졌을 것이다. 고로 전존재를 망라해서 이를테면 존재 가능한 모든 진동이 포함된 거대한 건반을 상정해 볼 수 있다. 무한한 길이로 뻗쳐 있는 거대한 피아노 건반을 상상해보자. 우리는 개미처럼 작은 존재들이라서 그 건반들 중에 극소수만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모든 진동은 각각 특정한 옥타브 내의 특정 건반에 해당되어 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촉각을 통해 접할 수 있는 모든 진동을 망라하는 옥타브가 있다. 그 범위 안의 진동들은 아주 느려서 견고한 형태를 띠므로 우리는 그것들을 만질 수 있지만 듣거나 보지는 못한다. 다음 옥타브는 청각의 차원이다. 이 옥타브 내의 진동들은 우리의 귀를 통해 인지된다. 손가락으로는 이 진동들을 인식할 수 없다. 그러나 우리의 귀는 어떤 소리가 들린다고 알려준다. 물체를 들을 수는 없다. 소리를 만질 수는 없다. 그 다음 옥타브는 시각의 차원이다. 이 옥타브 내의 진동들은 훨씬 빠름으로 촉각이나 청각으로는 인식되지 않는다. 대신 그것들은 우리의 눈에 자극을 주고 우리는 그것을 시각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이들 세 옥타브 중 한 범주로 딱히 한정시킬 수 없는 것으로 우리가 전파라고 부르는 진동들이 있다. 전파상의 옥타브를 높이면 텔레파시, 원거리 투시, 그리고 그 밖의 심령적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러나 전체적인 요점은 우리가 참으로 광대한 진동들의 세계 속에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사람은 그 중에서도 지극히 제한된 범위만을 지각할 수 있을 뿐이다. 시각과 청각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 하나의 색깔은 하나의 음정을 갖고 있다고도 말할 수 있다. 어떤 색깔 위에 스캐너를 갖다 대면 그에 해당하는 음정을 들려주는 전자장치가 있다. 잘 상상이 안 된다면 이렇게 생각해보기 바란다. 전파는 늘 우리 주변에 있다. 우리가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무관하다. 그리고 우리는 보조수단 없이는 그것을 직접 들을 수 없다. 하지만 라디오 수신기 또는 텔레비전이라는 장비가 있다면 그것을 소리 또는 영상으로 변환하여 방송국에서 보낸 내용을 듣거나 볼 수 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의 소리를 취해서 거기에 맞는 색깔이 있다고 말할 수 있고, 반대로 하나의 색깔을 택해 그 색깔이 어떤 음정에 해당한다고 말할 수 있다. 동양에서는 이미 상식과도 같은 이런 관점은 실제로 예술에 대한 감식력을 높여준다. 예컨대 어떤 그림을 볼 때 그것을 음악으로 바꾼다면 어떤 화음이 들려질까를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이다. 누구나 화성이 붉은 행성이란 사실을 알고 있다. 화성은 빨강의 행성이며 이런 전형적인 빨강색조는 도에 해당하는 음정을 갖는다. 빨강의 일종이기도 한 주황은 레라는 음정에 해당한다. 몇몇 종교에서는 주황을 해의 색깔이라고 설한다. 반면 파랑을 태양의 색깔이라고 설하는 종교들도 있다. 우리로 말하자면 주황이 해의 색깔에 더 가깝다는 입장이다. 노랑은 미라는 음정에 해당한다. 수성은 노랑의 지배자이다. 이 모든 이야기는 고대의 동양 신화로부터 전해진 것이다. 그리스인들에게 불타는 전차를 타고 하늘을 질주하는 남신과 여신들이 있었던 것처럼 동양인들에게도 신화와 전설들이 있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 속에서 그들은 행성을 색채와 상응시켰고 그 결과 이러저러한 색은 이러저러한 행성이 지배한다고 믿게끔 됐다. 초록은 파라는 음정에 해당한다. 초록은 성장의 색깔이다. 몇몇 사람들은 소리에 의해 식물의 생장을 더욱 촉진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 우리는 직접 경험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상당히 믿을 만한 정보임을 확인한 바 있다. 녹색을 주관하는 행성은 토성이다. 흥미로운 점은 고대인들이 특정한 행성을 명상의 대상으로 삼았을 때 떠오르는 느낌을 통해서 이런 색채들을 각각 할당했다는 것이다. 고대인들은 지구의 가장 높은 지대에서 예컨대 히말라야 산맥의 봉우리 같은 데서 명상을 했다. 그리고 해발 4000m가 넘는 곳에서는 대기 농도가 희박하여 행성들이 훨씬 선명하게 보이고 지각력도 더욱 예리해진다. 그렇게 해서 고대의 현인들이 각 행성과 색채에 관한 법칙을 수립했던 것이다. 파랑은 솔이라는 음정에 해당한다. 이미 언급했듯이 어떤 종교들은 파랑을 태양의 색깔로 여긴다. 그러나 우리는 동양의 전통을 따르고자 하므로 파랑을 주관하는 행성은 목성이라는 가설을 취할 것이다. 남색은 라라는 음정에 해당한다. 동양에서는 금성이 남색을 주관한다고 말한다. 금성은 우호적으로 그려질 때, 즉 인간에게 혜택을 줄 때는 예술적인 능력과 순수한 생각을 상징한다. 금성은 더 고상한 인격을 선사한다. 그러나 낮은 진동의 사람들과 연계되면 그들을 방종하게 만들 수도 있다. 보라는 시라는 음정에 해당한다. 보라를 주관하는 것은 달이다. 좋은 경우에 달 또는 보라는 명쾌한 사고, 영성, 적절한 상상력과 상응한다. 그러나 나쁜 경우에는 정신장애, 정신이상과 상응하게 된다. 오라의 밖에는 육체, 에테르, 오라를 빈틈없이 둘러싼 막이 있다. 마치 육체, 에테르, 오라의 순으로 확장되어 있는 인간 존재의 총합이 하나의 자루 속에 넣어져 있는 것과 같다. 이런 식으로 상상해보자. 여기 평범한 달걀이 하나 있다. 그 내부엔 육체에 해당하는 노른자, 즉 육체가 있다.
그 노른자는 흰자에 둘러싸여 있는데 흰자가 바로 에테르와 오라에 해당한다. 그리고 흰자와 달걀 껍데기 사이에는 아주 얇으면서도 나름 질긴 막이 존재한다. 삶은 달걀의 껍데기를 벗길 때 보게 되는 그 얇은 막 말이다. 인간 존재의 모습도 바로 그와 같다. 우리를 둘러싼 이 막은 흠없이 투명하며 오라의 소용돌이나 떨림에 따라 다소 일렁인다. 그러나 늘 달걀 형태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갖고 있다. 풍선이 늘 제 모습을 유지하려 하는 것과 비슷하다. 이 막을 기준으로 내부의 압력이 외부의 압력보다 크므로 육체와 에테르와 오라가 아주 얇은 달걀형의 투명 비닐백에 들어있다고 상상한다면 더욱 생생한 그림이 되리라. 우리의 생각은 두뇌에서 생성되어 에테르와 오라를 거쳐 이 외피에 이른다. 그리고 우리는 이 외피를 관찰함으로써 그 사람의 생각을 그림처럼 읽어낼 수 있다. 다시 한번 텔레비전을 예로 들어보겠다. 텔레비전의 수상관 안쪽에는 전자총이란 게 있는데 그것이 빠르게 움직이는 전자를 형광판으로 쏘아보낸다. 그 전자는 특수 도장된 형광판에 충돌하며 빛을 발한다. 그리고 그런 광점들이 우리 뇌 속에서 잔여 기억으로 잠시 보관되는 원리를 통해 우리는 그것을 움직이는 영상으로 인식하게 되는 것이다. 어쨌든 우리가 보는 텔레비전 화면은 결국 전자를 쏘아보내는 송신장치로부터 나온 것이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송신기, 즉 두뇌로부터 나와서 오라를 둘러싼 외피에까지 이른다. 그리고 그 외피에 충돌하면서 어떤 그림을 그려내고 투시 능력자는 그것을 볼 수 있다. 게다가 그 그림에는 현재의 생각뿐만 아니라 과거의 생각까지도 나타난다. 정통한 능력자라면 오라의 외피를 봄으로써 그가 전생, 전전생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도 읽어낼 수 있다. 경험이 없는 이들에겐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리겠지만 이것은 절대 헛된 이야기가 아니다. 물질의 질료 또는 본질은 파괴되지 않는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영구히 지속된다. 만일 당신이 소리를 낸다면 그 소리의 진동, 그것이 야기한 에너지는 영원히 지속된다. 예컨대 만일 당신이 이 지구로부터 멀고 먼 행성까지 단숨에 갈 수 있다면, 그리고 그 행성에서 엄청난 배율의 망원경으로 지구를 들여다볼 수 있다면 당신의 눈에는 수천 년 전의 지구가 보일 것이다. 빛은 속도가 일정하며 없어지지 않는다. 그런 고로 당신이 지구로부터 엄청 먼 곳으로 즉각적으로 이동할 수 있다면 지구의 창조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가설은 우리를 논의 중인 주제에서 멀어지게 한다. 어쨌든 우리가 말하고 싶은 것은 잠재의식은 의식의 지배를 받지 않으므로 내면 깊숙이 저장된 영상들까지 투사할 수 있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투시력이 좋은 사람은 오라를 보고 상대방의 자질을 정확하게 알아볼 수가 있다. 이것은 심리측정의 진일보한 방식으로서 시각적 심리측정이라고 불릴 만하다. 심리측정에 대해서는 뒤에서 더 다룰 것이다.
조금이라도 지각이나 감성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오라를 느낄 수 있다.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다 해도 말이다. 당신은 대화조차 해본 적이 없음에도 상대방에게 즉시 끌리거나 반대로 혐오감을 느낀 경험이 없는가? 그의 오라로부터 부지불식간에 받은 느낌이 바로 그러한 호불호를 결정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과거엔 오라를 볼 수 있었다. 그러나 갖가지 남용으로 해서 그 능력을 상실했다. 그리고 앞으로 수세기 이내에 사람들은 다시 텔레파시, 투시 등의 능력을 갖추게 될 것이다. 호불호의 문제를 좀 더 살펴보기로 하자. 모든 오라는 많은 색채와 줄무늬로 구성되어 있다. 두 사람이 사이좋게 어울리려면 색채와 줄무늬가 서로 맞아야 한다. 자주 보는 경우인데 남편과 아내가 한두 방면에선 잘 어울리나 다른 방면에선 전혀 맞지 않는 수가 있다. 그것은 한 오라의 특별한 파장 형태가 배우자 오라의 파장 형태와 특정 부분에서만 접촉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전적인 합의와 조화가 이루어진다. 우리는 흔히 두 사람이 상극이다 라는 말을 한다. 이것은 서로 명백히 어울리지 않는 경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간편할 것이다. 어울리는 사람들은 오라의 색채가 융화해 조화를 이루는 반면 안 어울리는 사람들은 서로 끔찍하게 부딪히는 색채를 지녔다고 사람들은 유형별로 끼리끼리 모인다. 그들은 같은 주파수대에 속해 있다. 유형이 같은 사람들은 무리를 지어 돌아다닌다. 당신은 처녀들이 떼를 지어 몰려다니거나 청년들이 패거리로 길모퉁이에서 빈둥대며 일탈하는 모습을 보았을 것이다. 그것은 이들이 공통의 주파수 또는 공통의 오라를 갖고 있어 서로 의지하며 자석처럼 끌리기 때문인데 그중 가장 강한 자가 전체 무리를 지배하며 좋든 나쁘든 그들에게 영향을 주게 된다. 따라서 젊은 세대는 자신들의 유치한 충동을 억누를 수 있는 자기 절제 훈련을 받아야 한다. 이미 기술했듯이 인간은 달걀과 같은 모양을 이루는 오라 속에 중심을 잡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평균적인 건강한 인간 존재의 정상적인 위치다. 하지만 정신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그 중심이 제대로 잡혀 있지 않다. 사람들은 종종 나는 오늘 제정신이 아니야 라고 말한다. 실제로 그런 경우에는 오라의 중심이 어딘가 비스듬하게 잡혀있는 양상을 보인다. 이중인격적인 사람들의 오라는 보통 사람들과는 전적으로 다르다. 그들은 전혀 다른 두 색깔이 오라의 절반씩을 차지하고 있다. 이중인격 상태가 심할 때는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의 달걀 모양 오라가 비스듬히 겹쳐 있기도 하다. 정신병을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 된다. 특히 전기충격요법은 아주 위험한데, 왜냐하면 순식간에 유체와 육체를 분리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의사들이 알고 있든 그렇지 않든 간에 본래 전기충격요법은 두 개의 오라를 하나로 합치기 위해 고안된 것이다. 그러나 두뇌의 신경조직을 태워버리기 쉽다는 부작용도 있다. 우리는 오라의 색채, 주파수, 그리고 기타 요소들의 어느 정도의 변화 가능성과 일관성을 함께 지니고 태어난다. 그런 고로 의도가 순수한 확고한 사람이라면 자신의 오라를 좋은 쪽으로 바꿀 수가 있다. 유감스러운 사실은 그것을 나쁜 쪽으로 바꾸기가 훨씬 쉽다는 것이다. 예를 들자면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영락없이 살인자가 될 운명임을 알았지만 그 운명의 광풍에 꺾이지 않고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바꿀 조치들을 취했다. 그리하여 살인자가 아니라 당대 최고의 현자가 되었던 것이다. 우리 모두는 맘만 먹는다면 사고를 더욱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려 오라를 성숙시킬 수 있다. 갈색을 띠는 우중충한 색조의 빨강 오라를 지녔더라도 성욕을 승화시킨다면 빨강의 진동수를 높일 수 있고, 그러면 그는 훨씬 건설적인 에너지로서 자신의 길을 개척해가는 사람이 될 것이다. 오라에서 낮은 진동은 흐리고 우중충한 색조를 만드는데 그것은 눈길을 끌기보다는 혐오스런 느낌을 준다. 반대로 진동수가 높을수록 오라의 색채는 더 선명하고 현란해진다. 야단스럽게 화려하다는 뜻이 아니라 영적 순수함이 드러난다는 말이다. 쉽게 말해 깨끗한 색조는 유쾌하게 느껴지고 우중충한 색조는 불쾌하게 느껴진다. 선행은 오라를 밝게 하여 우리의 용모에도 보탬이 되지만 악행은 우리를 우울하게 하거나 시레에 빠지게 한다. 남을 돕는 선한 행위는 세상을 살만하고 긍정적인 곳으로 바라보도록 해준다. 항상 명심해야 할 것은 오라의 색채는 그의 잠재적 가능성을 보여주는 주요 지표라는 점이다. 물론 기분에 따라 변하는 측면도 있지만 오라의 기본 색채는 그의 성격이 개선되거나 개악되지 않는 그대로 유지된다. 기본적인 색채는 늘 같다고 해도 무방하다. 그러나 일시적인 색채는 기분에 따라 오르내리며 바뀐다. 따라서 당신이 누군가의 오라를 볼 때는 아래와 같이 자문해 봐야 한다. 첫 번째, 무슨 색깔인가? 두 번째, 그 색은 산뜻한가? 우중충한가? 얼마나 뚜렷하게 보이는가? 세 번째, 그것은 특정 부위에 걸쳐 소용돌이치는가? 아니면 거의 변하지 않고 한 지점에 머물러 있는가? 네 번째, 그것은 모양과 형태를 갖춘 연속적인 색의 띠인가? 아니면 넘실대어 날카로운 봉우리와 깊은 골짜기를 만드는가? 다섯 번째, 내가 지금 선입견을 갖고 상대방을 보고 있지는 않은가? 왜냐하면 어떤 오라를 보고서 그것이 실제론 전혀 우중충하지 않은데도 우중충하다고 느끼는 경우도 충분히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그 느낌은 우리 자신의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되었을 수도 있다. 그러니 남의 오라를 보기 전에 자신의 오라를 먼저 점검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도록 하자. 음악의 리듬과 정신의 리듬은 서로 관련이 있다. 인간의 두뇌는 그 자신의 전기자극과 진동을 가감없이 외부로 송출하고 있다. 인간은 그 자신의 진동수에 따라서 저마다 일종의 소리를 내보내고 있는 것이다. 벌집 근처에 가면 벌떼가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리듯이 다른 생물들도 이런 인간의 소리를 듣고 있지 않을까 싶다. 모든 인간은 자신만의 소리가 있다. 그리고 바람에 흔들리는 전선이 윙윙 소리를 내듯 인간도 자신의 소리를 계속 내보낸다.
그래서 많은 노래들 중에서도 우리의 이런 소리와 잘 공명하는 곡이 소위 유행가가 되는 것이다. 당신 역시 어떤 사람들과도 함께 흥얼거리고 휘파람 불 수 있는 애청곡이 있을 것이다. 사람들은 그 노래의 곡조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고 표현한다. 유행가가 지닌 기본 에너지가 그것이 소멸되기 전까지에 한해서 우리의 뇌파와 공명하고 있기 때문이다. 고전음악은 좀 더 영속적인 특정이 있다. 고전음악은 우리의 청각적 파동 형태와 기분 좋게 어울리는 음악이다. 국민들을 분발케 하려는 지도자는 필히 애국가라 불리는 특별한 형식의 음악을 만드는 법이다. 애국가를 들으면 갖가지 정서가 느껴지는데 그때 우리는 벌떡 일어나 조국을 옹호하기도 하고 타국을 향해 적대적인 생각을 품기도 한다. 사실 그것은 소리라 불리는 진동이 우리의 정신으로 하여금 일정하게 반응토록 유도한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특정한 유형의 음악을 들려줌으로써 사람들에게서 특정한 반응을 이끌어낼 수가 있는 것이다. 생각이 깊은 사람, 즉 뇌파의 진폭이 큰 사람은 음악도 그와 같은 유형을 좋아한다. 그러나 정신이 산만한 사람은 음악도 산만한 류의, 즉 악보만 봐도 음정들이 까불고 와글와글한 곡들을 좋아한다. 위대한 음악가들 중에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유체여행을 할 수 있고 죽음 저편의 영역을 드나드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우주의 음악을 듣는다. 이 천상의 음악은 그들에게 심대한 인상을 남기고 그들은 지구로 돌아오자마자 그 기억의 파편 속에서 영감의 저저 작곡에 돌입한다. 그들은 악기 또는 오선지로 달려가서 영적 차원에서 들었던 음표들을 기억이 닿는 한 지체 없이 써내려간다. 작곡을 끝냈다는 그들의 말은 기억의 한계가 거기까지였다는 뜻과 같다. 잠재의식을 건드리는 악마적인 광고 시스템이 실재하고 있다. 어떤 메시지를 텔레비전 화면에 언뜻 스쳐 지나가게 하면 우리의 의식은 자각하지 못하지만 잠재의식은 그것을 받아들인다. 그리고 그런 과정이 반복되다 보면 그 메시지가 돌연의식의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다. 잠재의식의 힘으로써 표면의식을 밀어내고 광고에 나온 상품을 사도록 만드는 것이다. 표면의식은 그런 물건이 필요하지 않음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도 말이다. 파렴치한 집단의 사람들, 예컨대 국민의 복지를 마음에 두지 않는 지도자들은 실제로 이런 형태의 광고를 통해 국민들로 하여금 자신도 모르게 저들의 명령에 순응하도록 만들 수도 있다. 오라를 보려는 많은 사람들이 조급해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들은 글로 적힌 지침을 읽은 후 책에서 눈을 떼었을 때 놀랍게도 오라가 짠 하고 보이기를 기대한다. 그건 그처럼 간단한 일이 아니다. 위대한 달인들도 오라를 볼 수 있기까지 거의 평생을 노력한다. 우리는 성실하고 양심적으로 연습한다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오라를 식별할 수 있다고 믿는다. 거의 모든 사람이 최면에 걸릴 수 있다고 한다. 마찬가지로 거의 모든 사람은 연습을 통해, 정확히는 인내를 통해 오라를 볼 수 있다. 몇 번이고 강조할 것은 오라를 가장 잘 보려면 알몸을 대상으로 해야 한다는 점이다. 왜냐하면 오라는 의복에 많은 간섭을 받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 누군가는 세탁소에서 막 받은 새 옷으로 갈아입으면 내 오라엔 영향이 없겠지라고 말할 테지만 10중 8구 새 옷의 일부분 역시 세탁소에 누군가가 만졌을 것이다. 세탁 일은 단조로운 편이므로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대개 딴 생각을 하며 일을 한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얼마간 넋을 놓고 있는 셈이다. 기계적으로 옷을 접고 만지고 하는 동안 그들의 생각은 각자의 사적인 일에 쏠려 있다는 말이다. 그들의 오라에서 나온 인상이 옷에 스며들면 나중에 당신은 그 옷을 입고 거울에 비춰볼 때 거기서 다른 사람의 인상이 느껴지는 것을 깨닫게 된다. 믿기 어렵다고? 이런 식으로 살펴보자. 주머니 칼을 자석에 갖다 대보라. 그러면 칼은 곧 자성을 띨 것이다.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성향을 받아들일 수 있다. 공연장에서 어떤 낯선 사람의 옆자리에 앉게 되었던 여성은 끝나자마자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아, 목욕부터 해야겠어. 그 사람 가까이 있었더니 마치 오염된 것 같은 느낌이야. 오라의 색채를 진정 빠짐없이 보고 싶다면 그 대상은 알몸이어야 한다. 여성의 몸을 살필 수 있다면 색채가 남성보다 훨씬 뚜렷함을 알게 될 것이다. 쓸데없는 오해를 불러일으킬까 염려되긴 하지만 실제로 여성의 오라는 그 색채가 강렬하고 원초적이다. 그래서 남성의 오라보다 훨씬 보기가 쉽다. 하지만 아무런 거부감 없이 흔쾌히 옷을 벗겠다는 여성을 찾기가 어디 쉬운 일인가. 그 대안으로서 당신은 자신의 몸을 직접 살피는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때 당신은 혼자여야 한다. 예컨대 욕실 같은 개인적 공간에 홀로 있어야 한다. 욕실의 빛이 은은한지 확인하라. 너무 환하다면 수건으로 램프를 좀 가려서 어스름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러면 조도가 아주 낮은 상태가 된다. 만약 전력 소모량이 거의 없다시피 한 오스그림 램프를 구할 수 있다면 안성맞춤일 것이다. 오스그림 램프는 투명한 유리구로 되어 있고 그 내부는 아래에 짧은 막대가 꽂혀 있고 그 위로 둥근 원형 금속판이 부착된 형태이다. 그리고 또 다른 막대가 아래부터 꼭대기까지 뻗쳐 있는데 거기에 조잡한 나선형의 다소 무거운 철선이 매달려 있다. 이 램프를 소켓에 꽂고 스위치를 켜면 철선이 달아오르며 붉은색의 네온광을 낸다. 여기에 이런 유형의 램프 그림을 첨부해 두었다. 왜냐하면 오스그림은 상표라서 다른 지역에선 또 다른 이름으로 불릴 수도 있기 때문이다. 오스그림 램프를 켜던가 아니면 당신 나름대로 흐릿하게 조절한 조명을 켠 후 옷을 전부 벗고 자신을 전신대 거울에 비춰보라. 잠시 동안은 아무것도 보려 하지 말고 그저 편히 있으라. 등 뒤로는 거무스름한 커튼이 놓이게 하라. 검정이면 좋고 어두운 회색도 괜찮다.
소위 중립적인 배경, 그러니까 오라 그 자체에 영향을 줄 색이 없는 배경을 갖추라는 말이다. 무심하게 거울 속에 자신을 응시하면서 잠시 기다리라. 그런 후에 머리를 바라보라. 관자놀이 부근에 푸른빛의 엷은 색조가 보이는가? 이번엔 몸을 살펴보라. 예컨대 팔에서 시작해서 엉덩이까지 거의 알코올 불꽃 같은 푸른빛의 색조가 보이는가? 보석 세공인들이 사용하는 메틸 알코올과 같은 알코올성 액체를 태우는 램프를 아마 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그 불꽃은 전체적으로 푸르스름하고 끝에서만 노란 불꽃이 튄다. 에테르도 그와 같다. 그것이 보인다면 진보를 이룬 것이다. 오라는 내가 하루 동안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감정을 품었는지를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합니다. 기분이 좋을 땐 오라는 밝게 빛나고 슬플 땐 오라가 흐릿해지며 두려움에 휩싸이면 오라는 진동을 멈추죠. 결국 나의 하루하루는 내가 어떤 색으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매일 밤 잠들기 전, 단 1분이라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안에서 빛나는 색은 어떤가요? 부드러운 숨, 따뜻한 마음, 간단한 감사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라는 말보다 정직하고 마음보다 빠르게 세상에 전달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오라를 더 맑고 선명한 색으로 물들여 보세요. 그게 곧 삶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행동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오라를 정화하고 진동을 조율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명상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명상은 단순히 눈을 감고 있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짜 자아가 깨어나는 과정이자 삶의 진동을 가장 정교하게 조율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안의 혼란을 가라앉히고 본래의 파동을 되찾는 깊은 회복의 기술입니다. 조용한 내면의 힘을 만나고 싶다면 롭상 람파의 가르침 명상편에서 명상의 깊이와 에너지 정화, 직관 개발, 유체이탈과의 연결까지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그 고요하고 강력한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